월요일 수영복은 르망고!
A few moments later.
땡겨서 목이 살짝 옆으로 당기고 다시 위로 쭉 올라가면서 뒤꿈치 들고, 그쵸? 다시 후 내려올 때 쭉 밀면서 오케이, 좋아요. 쭉 갔다가 쭉 내려가면서 여기 포인트는 종아리가 당기는 거. 여기서 잘 안 당긴다. 발목을 들어 올려요. 돌리면서 한 바퀴 돌았을 때 반바퀴 펴주면서 돌려주고 마지막에 십 초 쉰 다음에 상태 내려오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내려오는 이렇게. 이게 한 동작. 자, 우리는 저희 두 개로 나눈 거예요. 다시 한번 준비. 첫 번째 동작, 셋, 넷, 숨 더 내릴게요. 다섯, 오케이. 자, 여기서 조금만 뒤로 넘어가요. 쭉 넘겼을 때
그런 좋은 기량을 발휘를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은 퍼포먼스 기량을 낼 수 있을까? 그 심리적 요인을 분석해서.
화요일 수영복은 센티! 제가 또 아주 재미난 수영용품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차란! 이거는 같이 수영한 언니가 열심히 연습해서 생체 따라고 선물로 주신 건데요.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게 패들처럼 어, 물잡기 연습하는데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손가락에 껴서 손에 물갈퀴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 안 껴진다고 하긴 하는데 제가 한번 껴볼게요. 이거 끼는데 한 세월인데요. 그래서 이거를 샤워할 때 비누칠을 하고 요거를 끼는 거예요. 이걸 끼고 수영장 안으로 입장을 해서 이제 끝날 때까지 이거 못 빼. 이거 끼고 계속 수영을 하는 거야. 근데 여기 확실히 여기 물갈퀴가 생기니까 물을 훨씬 더 무겁게 잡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일은 자유수영을 할 때 이거 끼고 풀부이 끼고 이렇게 풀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나서 그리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거의 단점이 이걸로 계속 <laughs> 연습을 하다 보면 이게 이렇게 펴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 말, 물갈퀴가 생기는 거니까. 그래서 이걸 안 끼고 할 때도 자꾸 손가락을 <laughs> 벌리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거는 제가 한번 해보고 어떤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수영복은 나이키!
저번에 안 먹어본 거 먹어보고 싶어.
저번에 안 먹은 거, 저번에 먹었던 게 뭐야?
저번에 맘모스랑 피스타치오랑 또 하나 더 먹어. 흑인 아닌데? 하나 사줘.
뭐 사줄 거야?
음,
와, 이거 피스타치오가 되게 많네.
음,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이건 안 먹어봤는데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이걸로?
이거 아니면 브라운 치즈케이크 둘 중에 하나.
뭐가 더, 뭐가 더 좋으심?
과연 전이가 무엇을 골랐을까요? 전이의 선택은 두둔. 바로 보니밤 호지차 떠먹힌가? 그겁니다. 아무튼 보니밤에 꽂혔음. 대박. 밤이 들어있어.
응?
원래 보니밤이다.
보니밤이다.
한번 퍼볼까요? 이게 더 차가워야 맛있을 텐데.
응. 오이.
그래도 땡!
이렇게 크게 푼 거 맞아?
맞아.
음.
와.
맛있는데? 맛있지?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여기.
음. 맘모스랑 비교해서 어때?
음, 너무 달라.
다른 매력이야?
음. 근데 너무 맛있다.
응. 응.
이 호지차의 맛이 너무 잘 느껴져.
응.
요거.
<clears throat> 아니, 나는 이거 맘모스 빵 먹는 딱 그런 느낌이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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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크럼블도 진짜 맛있잖아?
응.
이걸 많이 안 달아서 너무 맛있어.
크럼블 위에지?
응, 응, 이거.
응.
음! 이게 너무
응.
밥 먹으러 가야 되지만 아주 쉽게 클리어. 어떠셨나요?
맛있었습니다.
진짜 영혼 없는 맛이 있었습니다. 최고. 또 사주세요.
네.
이거고샤. 상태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수영복 보러 왔습니다. 나의 사랑 졸리. 헐, 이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입어볼게요. 진짜 내 거다. 어, 너무 예쁜데? 가슴 선도 진짜 높고 너무 편해요. 괜히 아레나가 아니구나. 백도 너무 예쁘다. 토르소만 봤을 때는 저는 좀 딱 맞는 게 좋아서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팔십오가. 아, 너무 귀엽다. 얘도 백은 이렇게. 저니는 켈리를 제일 좋아하는 편. 여기가 이 켈리가 all malt beer거든요. 그래서 홉향이 진짜 많이 나요. 최고입니다. 찡찌리 찡찡 찡찡.
이번 뭐야, 아,
찡. 이런 칵테일 처음 먹어봐. 구스 아이피에이 한번 마셔볼게요. 찡 해주세요. 찡. 거품 많아서 불만족. 전이가 호가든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찡찌리 찡 찡. 호가든 다시 캔맥주로 돌아와줘. 일어는 났는데 단장님이 안 간다고 해서 전이도 쉬어요. 이런 날도 있어요. 꿀꿀꿀. 피지컬 백만 보면 근력 운동 해야겠다고 생각하는데 항상 생각은 하지만.